자, 일 번 오늘 볼게. 밑줄 친 말의 표기가 어법에 맞지 않는 거라고 돼 있죠. 가뜩이나 빈속은 칼로 애는 것처럼 쓰렸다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애다가 나오는데, 자, 칼로 애다 그러면 분명히 앞에 칼로가 돼 있잖아. 칼로 무엇을 애다니까 여기서는 에이다가 되면 안 되고 뭐야? 애다가 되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칼이란 도구를 통해서 뭔가를 애다니까. 알겠지? 어, 그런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쓸 때 에이다를 쓰는 경우 있잖아. 에이다를 쓰는 경우는 애다의 피동사로 이렇게 쓰는 경우 있어요. 가슴이 에이다. 이런 경우는 주어 가슴이가 그쵸 에이는 형태, 그쵸 애다의 피동 형태로 쓸 수는 있지만 이 경우는 지금 칼로 무엇을 애다 형태의 구성이기 때문에 에이다를 쓰면 안 된다. 저기 앞에 있는 칼로란 저 부사 때문에. 알겠습니까? 그래서 애다와 에이다를 비교하는 문제였다. 두 번째, 도와주려고 한 일이 되려 폐만 끼쳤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되려는 도리어의 준말로 쓰이는데 되려라고 쓰면 표기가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도리어의 준말에 되레 정도가 맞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번에 되려가 틀린 표현, 도리어의 준말인 되레 정도가 맞는 표현. 그래서 도와, 도와주려고 한 말이 되레 폐만 끼쳤다 라는 정도가 되겠죠. 그럼 우리는 보통 저거 뭐 되레 이런 표현을 잘 쓰질 않고 그냥 도리어 이런 정도를 많이 쓰는데 그것의 준말이 되레가 있다는 것, 그치? 그거 한번 확인을 해 두시고. 됐나요? 음. 그 다음, 네가 그런 놈인지 처음부터 알아봤어야 했는데, 처음부터 알아보면 얼마나 좋아. <laughs> 그치? 사람을 말이야. 자, 오늘따라 영 어, 분위기가 그렇게 좋지 않은 것 같은데. 자, 나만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항상 와가지고 좀 웃어라, 밝게 표정을 지어라 이러면서 왜 이렇게 분위기가 좋지 않냐 이러면서, 그치? 음. 괜히 그런 것 같아. 음. 괜히 여러분의 선생님이 이렇게 오래 수업하면 여러분의 마음속 심리 상태를 알고 있잖아. 그러니까 그게 보이는 것 같아. 지금 막 공부한다고 막 에? 불안해하고. 전혀 불안하지 않아? 좀 불안해? 응, 그런 게 보이는 것 같아. 자, 처음부터 하면 처음은 무엇의 준말이냐면 처음의 준말이다. 알겠나? 그래서 처음을 줄여서 뭐로 쓸 수 있다? 처음으로 쓸 수가 있지. 그래서 삼 번 맞는 표현입니다. 그 다음, 서툰 행동으로 일을 망치지 마라. 서툰 그러면 여러분 어디에서 온 말이에요? 서툴다에서 온 말이지. 그런데 여러분 이거 본 적 있죠?
표준어에 서투르다도 있고 서툴다도 있어요. 본 적 있죠? 서투르다에서 이렇게 니은을 붙이면 뭐가 나오겠습니까? 서투른이 나오겠죠. 근데 서툴다에서 이렇게 관형사형음이 니은이 붙으면 이거는 뭐가 돼요? 서툰이 되지. 왜? 리을이 탈락하니까. 영문에 활용해서 리을이 탈락하는 경우 뒤에 니은, 비읍, 시옷, 오따의 어문이 있으면 리을이 자연스럽게 탈락을 합니다. 기억나요? 그래서 서투른과 서툰 형태의 두 가지 형태가 다 맞다는 것. 그런데 여기서 자음으로 시작하는 의미가 붙으면 큰 문제가 없는데 문제는 여기에 모음으로 시작하는 의미를 붙여보자. 그러면 앞에 거는 뭐가 돼요? 서툴러가 되지. 그럼 뒤에 거는 뭐가 돼요? 모음으로 시작하는 의미 붙이면 탈락하지 않으니까 서툴어가 될 텐데 문제는 이게 안 된다는 거지. 어디서 본 적 있죠? 표준어에서 이 둘 다 복수 표현인데 준말에서 모음어미가 활용되지 않는 단어들. 서투르다, 서툴다, 서투르는 안 됨. 또 뭐 있었습니까? 머무르다, 머물다 에서 머물어는 안 됨. 머물러가 되지. 됐나? 서두르다, 서둘다 해서 서둘러는 되고 서두르는 안 됨. 기억나십니까? 음, 그거하고 관계에서 그쵸? 모음어미 활용 아니라는 것들이 그쵸? 일단 주의돼야 될 건데 여기는 분명히 모음어미가 아니고 자음어미니까 서투른과 서툰이 다 될 수 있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음, 확인하시고.